아, 씨발, 또 직원이야.
자, 일합시다, 일.
아.
압력해봐야겠다.
아, 이거 박시우부터, 박시우부터 처리해.
아, 압력 안 갈래. 일단 총을 들어.
일단 나는 식물 채집기를 챙겨.
식물 없는데요, 이번에?
아, 없어?
박지우 어딨어?
없어요.
시우 어딨어? 시우 어딨어?
박시우 어딨어? 박시우 어딨어?
시우 어딨어? 시우 어딨어?
박시우!
미안해. 나 직원이야, 이번에.
죽여봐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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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죽여봐라.
아, 나 이럴 시간이 없어. 해야 돼. 아, 일해야 된다고. 일하자고.
죽여!
일하자고. 일하자고.
총소리 뭐야?
뭐 버렸어. 나 드라이버도 버렸어.
죽여! 죽여!
아, 내 마지막 인권 드라이버도 버렸어. 그러지 마.
뭐야, 뭐야, 뭐야.
일하.
어?
아우, 일합시다.
오케이.
일합시다.
오케이.
뭐야? 미안해.
뭐죠?